자, 반갑습니다. 강철입니다. 이번 영상은 데이모스 광해공방 하드 인 삼천 현재 불꽃 두 개 달려있는 버전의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가이드 성진우 모드 가이드입니다. 그래서 성진우 모드를 전투력 백삼십일만으로 할 겁니다. 백삼십일만이면은 솔직히 적은 수치는 아니긴 한데 이것보다 낮으면 좀 많이 힘들어요. 불이 두 개다 보니까 조금 힘들고, 저는 축복을 안 낄 겁니다. 어, 축복을 안 낄 거기 때문에 조금 이제 부족하시다, 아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축복을 파밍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다못해 여기라도, 여기 보스는 꽤 할만하거든요. 쉽거든요. 얘 보스를 잡으면 거의 한 두 배, 세 배 정도 되는 수치에 그냥 하나로 축복을 딱 줘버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성진우 모드, 일단 여기는 저 같은 경우에 여기가 좀 방어력이 높아서 헌터 같은 경우는 뭐 유수연이 가장 쉽고, 그 다음에는 이제 카나이에가 조금 더 좀 많이 느립니다. 많이 느리고 또 토마스로도 깰 수는 있어요. 음, 토마스로도 제가 백삼십 몇만이었지? 음, 백삼십을 넘어서 깼거든요. 백삼십오만이었나? 그래서 좀 타이트합니다. 유수연으로는 전투력이 낮아도 돼요. 근데 어쨌든 제가 이 헌터 모드는 빛속성으로 깬 거로 또 가이드 영상을 따로 올릴 테니까요. 이번 영상은 성진우 모드에서 이제 천마곤이나 금미호 아니면 이제 화조령의 부채를 이제 많이 쓰시다 보니까 저는 이번에 천마곤과 킬더 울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파괴를 이 스택을 할 수 있는데, 여기 마지막 보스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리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괴를 삼 스택을 채울 수가 있다. 그래서 킬더 울프를 어느 정도 쓸 수 있으시면 킬더 울프도 정말 좋아요. 어, 화조령, 부채, 소닉 익스플로전 그거보다 천마곤의 킬더 울프의 레이드 컷, 음, 저는 이쪽으로 일단 세팅을 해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투력은 백삼십일만이네요. 어, 백삼십만으로 맞추기가 조금 아슬아슬해가지고, 일단 스킬 같은 경우에는 빛갑부, 이제 킬더 울프랑 같이 쓸 거기 때문에 빛갑부를 가져가야 됩니다. 이제 그 강철표 킬더 울프 콤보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 콤보를 쓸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레이드 컷. 자, 그리고 축돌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을 위해서 날카로운 감각에다가 브레이크가 조금 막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명적인 일격을 꼈는데 분쇄를 껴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우리가 노멀 모드 할 때는 한 김이 끝나면은 애가 그로기 상태 빠지고 이랬는데 여기 하드 모드에서는 뻔뻔하게 서 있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분쇄보다는 치명적인 일격을 가져가긴 했습니다. 근데 뭐 분쇄 가져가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네 개로 꼈고, 아티팩트는 사저주 사야수, 팔축, 사근위, 페리도트, 팔축을 했는데 전투력이 부족하면 뭐 어떡하겠습니까? 팔축으로 다 껴야지. 전투력이 그냥 무조건 제일 중요합니다. 전투력만 높으면은 다 돼요. 자, 그러면은 이걸로 한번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금미호를 쓰시는 분들도 거의 비슷해요. 그 대신에 금미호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하고 나서 빛갑부를 좀 덜 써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여우꼬리 스택을 너무 많이 빨아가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킬더울프 콤보는 방금 보시다시피 킬더울프 쓰고 갑부 쓰고 코어 공격. 다음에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천천히 쓰면 안 돼요. 어, 천천히 쓰면 안 돼요. 연계로 써야 됩니다. 자, 킬더울프, 빛갑부, 코어 공격. 이렇게 하면은 브레이크도 엄청 많이 까이고 스택도 이 스택이죠 벌써. 자, 그리고 이제는 킬더울프로 터트려야 됩니다. 브레이크를. 그래서 킬더울프 이렇게 하면은 파괴 하나 쌓였죠? 그리고 우리 그 다음 턴에 킬더울프 코어 공격해서 파괴를 하나 더 쌓을 겁니다. 그발 레이드 컷, 킬더울프 코어 공격. 이러면 이제 파괴 두 개죠.
반격의 시간이다. 전부 보여.
뚝배기. 자, 첫 번째는 그냥 보내고, 두 번째
반격의 시간이다.
그발.
전부 보여.
얘가 좀 패턴이 느릿느릿 나와요, 스킬이. 그래서 기존의 나혼렙의 패턴보다는 좀 천천히 누르셔도 됩니다, 대시를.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보통은 그냥 구석 가면은 꿀 빨 수가 있었는데 이거 그걸 막았습니다.
반격의
그래서 우리 극한회피를 해서 극한회피 무적을 좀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이거 맞으면은 주는 피해량이 대폭 감소가 되기 때문에 피해야 돼요, 사실.
느리고
사천. 자, 깔끔합니다. 자, 여기도 무리해서 때리지 마세요. 저거 맞으면은 우리 주는 피해량이 엄청 떡락을 하기 때문에 이 말을 피한다 라는 생각으로 대시 해주고, 대시를 뭐 이렇게 우리 무적이니까요. 대시 때 무적입니다, 우리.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제는 저거 브레이크 스킬은 아낍니다. 브레이크 기믹이 나오기 때문에.
반격의 시간이다.
브레이크 기믹이 나올 겁니다. 이제 가운데에서. 여기에서 킬더울프 가뿌 하면은 깔끔하죠. 바람 나오고 다 그냥 몰아붙여. 뚜시. 어, 이 자식. 이 자식이 사람 민망하게 개멋있게 죽이기.
천 내 앞을 훌륭을 막지 마라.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 첫 번째 성진우 모드의 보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고요. 금미호는 조금 더 편했던 것 같긴 해. 음. 키드울프는 좀 키드울프를 아셔야 돼.
아직 멀었어.
이렇게 쓰는 방법을 좀 아셔야 한다. 자, 다음은 이제 마지막 보스죠. 마지막 보스 같은 경우에도 그대로 이 세팅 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습니다.
상상 이상 느리고
똑같이 히룰, 갑부, 호공격, 천마곤, 누비리스,
모조리
따세,
뭐야 빈틈
그발,
니는 부서져라.
히룰, 갑부, 호공격 하고, 여기서 남은 거를 킬더울프 콤보를 때려서 터트려야 돼요.
반격의 시간이다.
안 그러면은 파괴 판정이 안 들어가요. 쌉버그라서.
정도 뭐야 소용없다.
그래서 히룰 갑부 이렇게 하면은 파괴가 쌓이죠.
집중. 방출.
천마곤.
장난은 이쯤 하지.
궁은 쓰시면 안 됩니다. 어, 궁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놓치지 않아.
그리고 이 뿌앙 할 때 스킬 캔슬 돼요. 그러니까 그 큰 스킬은 쓰지 마시고 갑부 공격해서 파괴 이 스택 하고, 이게 천마곤을 먼저 때렸어야 됐다.
반격의 빈틈. 집중. 방출.
자, 여기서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궁이 있죠? 일단은 한 번에 안 터질 수도 있으니까 날감각을 쌓아요.
훌륭한 오물이 되겠어.
쌓고 가운데 와서 궁 딸깍
내 앞을 막
챙! 이렇게 하면 아주 깔끔하게
소용없. 집중. 방출.
천마곤 블레이드 컷 히룰 갑부 하면 얘가 다 맞습니다.
모조리 베어주마.
우리 킬더울프에 잠깐 멈춤 기능이 있어서. 자, 여기서는 대시를 미리 위에서 한번 하고 앞으로 갑니다. 여기 안에서 하면은 우리가 그 극한의 피 판정 그 넓어져가지고 이게 다 밟혀요, 빨간색이.
얼마만큼의 레벨을 올릴 수 있어? 속도를 내볼까?
그래서 데미지가 완전히 작살이 납니다. 그 발을 그림자 생성을 해서 해주고,
느리고 전부 보여. 반격의 시간이다.
자, 이 다음번에는 저거 쓰면 안 됩니다.
소용없다.
킬더울프 아껴요.
집중. 방출.
브레이크 리필됩니다. 자, 브레이크 리필 됐죠? 자, 보라색 포탈. 간단하죠?
장난은 이쯤 하지. 느리군.
그발, 키롤, 갑부, 공격. 아까랑 똑같습니다. 아, 이거 캔슬 당했다. 어, 이렇게 캔슬 당해요. 그래서 천마곤을 쓸 거면은 제일 먼저 쓰는 게 낫습니다.
전부 보여. 소용없다.
아니면 기다리던가. 자, 아까처럼 킬더 울프로 터트려야 돼요.
반격의 시간이다.
이 콤보가 딱 될 때. 그래서 여기서 그만 때려요.
집중. 방출.
<clears throat> 여기서 더 때리면은 파괴가 안 들어갑니다.
전부 보여. 느리군. 모조리 베어주마.
이제 그만 때려. 우리 치명적 일격 있어가지고 갑부 이렇게 키롤 갑부
이만. 집중.
이렇게 하고 천마곤 뚝배기.
방출. 빈틈.
궁 아껴야 돼요. 이번에도 궁 아끼셔야 됩니다. 궁 아끼고 반대로 오세요. 여기서 궁. 이 눈알들을 다 잡아야 돼요.
내 앞을
안 그러면 폭발해서 죽습니다.
막지 마라. 반격의 시간이다. 비켜.
날라오고 궁.
전부 보여. 느리군.
그발 천마곤
집중. 모조리 베어주마.
레이드컷. 자, 이제 브레이크 스킬 아껴요.
도망칠 수 없어.
브레이크 걸면 하면 됩니다.
빈틈.
그발
집중.
천마곤. 아! 또 캔슬 됐어. 이런 젠장.
반격의 시간이다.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러면 안 돼요. 어, 타이트 하신 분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느리군. 집중.
이럴 때 써도 돼.
방출.
왜요?
반격의 시간이다.
죽었!
끝내주지.
아, 아 멋있게 잡을래.
장난은 이쯤.
아이, 까비. 에이, 짜치 잡았네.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방금 전에 만약에 금미호 쓰시면은 갑부를 잘 맞춰야 된다.
일어나라.
그리고 진압기창 같은 경우에는 스펙이 너무 낮아요. 데미지도 굉장히 낮은 애라서 쓰기가 굉장히 애매하다. 자, 이렇게 해서 성진우 모드는 이렇게 클리어를 완료했고요. 어려우신 분들은 축복을 꼭 받아가십시오. 축복 같은 경우에는 성진우 모드라면은 뭐 공격력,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량, 뭐 방어력 깎기, 뭐 받는 피해량 증가, 뭐 이런 쪽 있죠. 그런 쪽으로, 아니면 뭐 일반 스킬 피해량 증가, 뭐 이런 쪽으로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파트너 후원 등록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어, 요번에 파트너 쿠폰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또 많은 쿠폰이 나갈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